비만으로 인한 만성염증이 생길 때 내 몸에서 생기는 증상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요, 쉽게 피곤한 거예요. 충분히 자고 일어났는데도 피로가 가시질 않습니다. 만성염증으로 인해서요, 에너지 대사 장애가 생겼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는요, 수면의 질 저하입니다. 깊이 못 자고 자주 깨거나 아침에 개운하지 않아요. 염증이 수면 리듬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요, 식욕 증가 또는 단 음식이 땡기는 것이에요. 염증성 사이토카인이 식욕 조절 호르몬, 렙틴, 인슐린 등에 영향을 주어서요, 단 음식, 지방이 많은 음식을 당기게 만드는 것이에요. 네 번째는요, 복부의 팽만, 변비 또는 설사의 반복이 생길 수가 있어요. 장내 염증 및 미생물 균형의 변화로 인해서요, 소화 기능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다섯 번째는요, 관절이 뻣뻣하고요, 근육통이 생길 수가 있어요. 특히 아침에 몸이 무겁고 뻣뻣한 느낌이 자꾸 생깁니다. 저등급 염증이 근골격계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이에요. 여섯 번째는요, 기분의 변화예요. 우울, 불안, 짜증 같은 감정의 기복이 심해집니다. 염증성 물질이 이 뇌의 신경 전달 물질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는요, 피부 트러블이에요. 여드름, 가려움, 붉은기 등이 이유 없이 반복돼요. 염증 반응이 피부에 나타나기 때문에 생기는 증상입니다. 여덟 번째는요, 면역력 약화예요. 감기나 잔병 치레가 자주 발생합니다. 몸속 면역 시스템이 이미 염증 반응으로 소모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홉 번째는요, 두통 및 집중력의 저하예요. 염증 물질이 뇌에도 영향을 주어서요, 두통이나 멍한 느낌, 집중력 저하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